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해요. 와우 친구들, 빡빡빡빡이 아저씨야. 자, 오늘은 이 다이어트 하는 친구들이 정말 궁금해하는 정보를 하나 가르쳐 줄 거야. 바로 자기 전에 밥 먹는 게 정말 살이 잘 찔까라는 의문이지. 우선 결론부터 말하자면 이 먹는 시간보다는 얼마나 먹는가 혹은 무엇을 먹는가가 훨씬 더 중요해. 보통 이제 밤에 먹지 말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을 보면 이제 밤에는 오전이나 오후보다 상대적으로 기초대사량이 떨어지기 때문에 이 밤에 밥을 먹게 되면 잉여 칼로리가 쉽게 생겨서 그게 지방이 되기 쉽다고 주장하는데 사실 크게 상관이 없어. 정말 그럴듯한 주장이긴 한데 여기에는 함정이 하나 있어. 사실 우리가 잠을 잘 때 사용하는 칼로리는 의외로 엄청난데 특히 잠을 잘 때 뇌는 굉장히 많은 칼로리를 쓰고 실질적으로 잠을 잘 때나 자지 않을 때나 기초대사량 차이는 거의 없다고 볼 수 있지. 그래서 밥을 먹고 바로 운동을 하거나 육체적인 노동을 하는 게 아니라면 밤에 먹든 오전에 먹든 칼로리 소모량은 똑같다는 거야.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 밤에는 인슐린 수치가 높고 아침에는 인슐린 수치가 낮기 때문에 밤에 먹는 게 낮에 먹는 것보다 살이 더 찐다고 주장하는데 일단 이거 자체는 사실이야. 아침에 먹는 게 밤에 먹을 때보다 인슐린 수치가 낮기도 하고 이 때문에 아침에 먹으면 살이 덜 찌는 것도 사실이야. 그런데 이것도 약간 함정이 있는 게 사실 아침 일찍 밥 먹는 게 아니라면 크게 상관이 없어. 아점이라든지 아니면 점심이나 저녁 식사의 경우 밤늦게 먹을 때랑 인슐린 차이가 거의 없거든. 그리고 식사의 대부분은 점심이나 저녁에 먹지. 그러니까 아침 식사량 자체가 상당히 적기 때문에 당연하게도 밤에 먹는 게 아침에 먹는 것보다 살찌기 쉬운 게 맞는 소리겠지. 그래서 결론은 언제 먹든 그 시간 자체는 크게 중요하지가 않아. 제일 중요한 건 무엇을 먹느냐겠지. 그러니까 밤에 야식을 먹는다고 해도 그 야식이 닭가슴살 같은 음식이라면 살이 찔 가능성은 굉장히 낮겠지. 그러니까 이제부터는 밤에 먹으면 무조건 살찐다라고 생각해서 밤에 필사적으로 참기보다는 먹고 싶으면 그냥 먹어. 대신 어떤 걸 먹는지를 잘 생각해서 먹는 거야. 예를 들어서 치킨을 시켜 먹는다고 했을 때 가급적이면 훈제 방식, 혹은 소금구이 등을 시키고 껍질이 있다면 꼭 벗겨 먹는 거지. 그리고 이제 좀 많이 먹는 게 좀 찔린다면 먹고 나서 한 20분에서 30분 정도 운동을 좀 해주고 자면 그래도 그나마 마음이 좀 편할 거야. 아니면 이제 내가 좀 잘 활용하는 방법인데 이 다음날 칼로리를 잘 조절해 주는 거야. 이제 나 같은 경우에는 오늘 야식을 먹고 과식을 했다면 다음날 아침에는 방울토마토와 유청 단백질 아니면 포도당 정도로 이렇게 좀 가볍게 이렇게 좀 칼로리를 적게 끼니를 때워주는데, 그러니까 전날 밤에 많이 섭취한 만큼 다음날 줄여서 섭취해 주는 거지. 이게 진짜 굉장히 좋은 습관인 것 같아. 개꿀팁. 좋았어. 오늘은 여기까지. 그럼 안녕.
요호호.